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근데 몇 마력이라고 그랬죠? 뭐 사 점 칠오 마력.
이번에 쇼핑의 선수 특별 구성으로 알렌토 일 점 육 리터짜리 에어프라이어 준비했습니다.
네.
오.
오!
그냥 한번 해볼까?
네, 쌤 레시피예요, 이거.
냉동 바나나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집에 먹고 남은 거 있어.
그죠, 그죠. 예. 한 입, 한 입만 더 주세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의 열 배. 먹어봐.
음!
진짜 맛있지? 수박 슬러시.
어, 수박 슬러시. 네네.
수박 슬러시. 수박을 요렇게 이랑 같이 어, 얼음이 갈리니까 여기 슬러시 모드 있잖아.
아, 시원하겠다. 네네. 어, 요거죠.
그렇지.
그리고 플레이. 오! 오, 야, 이거 먹음직스럽네요.
어, 있어 보여, 있어 보여.
그치?
고.
고 그다음에 이 청. 야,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인다. 우와.
야, 좋다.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해.
아.
완전 괜찮네. 청을 이용해서 만드는 슬러시. 어우, 박수.
와, 이거 더 먹어야 돼.
와!